자,
아직이요.
하나, 둘, 셋.
시작이 된 거죠?
네.
<laughs>
오늘은 한국의 독특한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혹시 한국에 살면서 한국인의 정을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?
제 얘기 안 했지만 저 친구는 한 번은 이사할 때가 있었어요. 근데 그때가 기숙사랑 이사하는 집이 거리 좀 멀었어요. 근데 그 수업할 때마다도 짐을 들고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그 짐은 새로운 집에 이사했거든요. 근데 그 선생님을 보고 그 친구한테는 저 좀 도와줄까? 뭐 한 번에 다 짐은 모였고 제가 차 있으니까 한번 태워줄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근데 그때가 뭔가 한국인 정이라고 말할 때는 좀 느껴졌어요.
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그런 경험이 특히 없는데, 왜냐면 좀 나이 많아져 <laughs>
34살.
아무도 도움을 안 줘요.
많은 편이라서 나보다 <laughs> 아니 농담이죠.
<laughs>
어, 특히 그런 거 상관 없어요. 네, 기억이 없어요.
기억이 없어요. 아마도 도와준 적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?
있는데 기억이 <laughs>
<laughs> 아, 최악인데.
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
최악이에요.
제가 이게 식당을 하는 데가 있고 식당, 아무튼 밥 먹으러 가는 데가 있는데 <laughs> 그 식당 아주머니가 이게 맨날 가니까 이제 저를 알아보세요. 그래서 반찬도 이렇게 주시는데 이게 조금만 먹었는데 반찬 더 줄게 이렇게 계속 추가를 해주셔요. 막 부탁을 안 했는데도 계속 주세요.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. <laughs> 살찔까 봐 <laughs> 걱정이에요.
저도 그런 거 있어서 식당에서나 뭐 다른 곳에서나 그 음식을 그 남은 음식 좀 아쉽기 네, 남기면은 안 되니까 그 끝까지 먹고 싶었는데 <laughs> 네,
남기면 안 되니까. 너 못 먹어요. <laughs> 많으니까, 양이 많으니까.
계속 리필.
아니, 또 줄게요. <laughs> 그러면은 네, 계속 계속 계속.
<laughs> 계속 주시니까. 그래서 저도 이게 한국에서 한 달 물론 지냈지만 느낀 게 한국의 음식 양이 굉장히 많아요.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걱정이에요. <laughs>
식사 얘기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제가 한국에 와서 아침 때는 밥을 많이 먹게 됐어요. 원래 홍콩에서는 빵 아니면 약간 숲, 약간 국물이 있는 음식이 좀 많이 먹고 오는데 근데 한국에 와서 뭐 국물도 있지만 약간 밥이 무조건 나오는
네.
음.
음식 문화인 것 같아요.
네.
그럼 밥을 잘 드세요?
어, 뭐, 잘 먹어요. 근데 그 저녁에 저 보통 9시에 10시에 저녁을 먹는 편인데 한국에서는 약
되게 일찍 먹는, 네.
5시부터 6시부터 다들 저녁을 먹고 있고 그 식당에 갈 때는 9시, 9시 때 사람이 진짜 손님이 별로 없고
그럼 프랑스에서 주로 저녁을 몇 시에 먹어요?
보통 9시쯤, 8시쯤.
9시쯤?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? 너무 늦게 먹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괜찮은데?
아, <laughs> 그렇군요.
보통 프랑스 사람들은 몇 시에 자나요?
어, 친구들 보통 11시 반, 12시. 저 같은,
9시 식사하고 근데 11시 반에 바로 자요.
네,
그 건강에 되게 안 좋잖아요. 밥 먹고 바로 자는 게. <laughs>
그럴 수도 있죠. <laughs> 어, 저 같은 경우는 약 그 새벽 1시, 1시쯤 잠을 자고 있고, 그 엄청 약간 늦게 일어나고,
음, 음, 그렇군. 저희는 이게 저녁을 어떻게 먹냐면 한 4시부터 우리 어머니께서 저녁 식사를 요리하기 시작하세요.
4시, 4시에.
4시부터. 왜냐면은 저희는 고기, 무조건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이제 오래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6시에 가족이 다 모여서 밥을 먹고 그게 양이 이게 많이 만드시기 때문에 양이 더 남아요. 그래서 그 남은 음식을 아침에 먹어요.
음,
그 아침 식사로 먹어요.
고기요.
고기예요. <laughs> 네, 고기예요.
아,
그래서,
제가 놀랐던 게 전 다 그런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저녁 식사를 만들고 그 남은 것을 아침에 먹는다 생각을 했었는데 보니까 아침에 따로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랐어요. 처음 들었을 때.
아침부터 고기를 먹는다는 게 부럽네요.
좋아요. 맛있어요. <laughs>
저도 키르기스탄에 갈 거예요.
네, 오세요. 저 말고기 대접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와, 말고기까지.
오,
말고기.
네.
말고기.
<laughs>
아, 침 나와.
<laughs>